이번 청소년부 큐티캠프는 여호수아 6장 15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 여전한 방식으로라는 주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
예, 저도 그 우리들교회 수련회 처음이고요. 많이 좀 특별하게 느껴진 게 그 아이들이 말씀 끝나고 강단에 올라와서 말씀과 관련해서 자기의 수치를 오픈한다든지 지금 엄마 아빠가 다투고 지금 별거 중이고 지금 이혼을 앞두고 있는 그 아이가 있는데, 아이가 처음에는 전혀 집중 안 하다가 자기와 같은 그런 환경을 가진 아이들 보면서 많이 좀 집중을 하고 위로를 받고 있는 모습이 좀 보이는 것 같았어요.
아토피랑 제 인생에서 없을 것 같았던 왕따 사건이에요. 내가 왜 왕따? 막 이러기도 하고 친구들 눈빛이 갑자기 확 바뀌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무서웠어요. 약간 자존감도 낮아지고.
선천적으로 근육병을 앓고 있는 게 저의 고난입니다.
여호수아를 묵상하면서 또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여전한 방식으로 큐티하고 예배드리고 또 공동체에서 재고백하면서 회개하는 인생을 살라고 말씀하시는데 정말로 이제 가장 평범한 삶인 것 같아요.
최근에는 오토바이를 타다가 신호 위반을 하다 차랑 사고가 났는데 일단은 큐티를 꾸준히 해야 될 것 같고 이미 일은 일어났으니까 앞으로 이 일을 통해서 제가 또 공동체에서는 어떻게 붙어 있어야 되는지 좀 깨닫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큐티 말씀이 그때 예레미야 애가였어요. 예레미야 애가가 막 망하고 파괴되고 찢어지고 막 이런 거잖아요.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약간 살짝 나랑 비슷한데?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. 하나님이 나에겐 등을 돌리지 않으셨구나를 확실히 느껴서.
하나님보다 그 걸그룹 여자친구를 더 우상숭배하면서 여호수아가 7바퀴를 돌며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듯이 친구들에게 궁금증을 말하여서 서로 해결해줍니다.
첫 번째는 인정 중독. 나한테 인정 중독이 있었구나를 느꼈고, 또 약간 제가 착한 병? 그런 게 있어요. 아 몰라, 진짜 완전 다양한 걸 느꼈어요. 그래서 좋은 사건이에요.
예, 저의 여리고는 좀 이기심이 아닌가. 어릴 때부터 저도 알코올 중독의 아버지, 또 폭력 아버지 밑에서 어쨌든 아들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많이 좀 저를 이해해 주시다 보니까 이 개인적이고 이기적인, 그래서 이제 집사람한테도 계속 듣는 말이 당신 왜 이렇게 이기적이냐, 당신밖에 모른다. 저에게는 굉장히 큰 여리고, 왜냐하면 목회라고 하는 것은 성도들을 먼저 우선으로 여기고 하는, 저는 저의 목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희생하고 있지는 않았나. 내 이기심의 그 여리고가 뭐 무너진 게 아니라 좀 금이 좀 가고 있지 않나.
자퇴하지 않기. 자퇴하지 않기가 좀 일빠였어요. 외치는 거 있잖아요. 으아 외치는 거. 말하지 마, 말하지 마 하고 가다가 맨 마지막에 질러! 이러니까. 근데 그 외치는 게 제 인생에서 언제 올지 모르죠. 그런데 진짜 <laughs> 순종하면서 가야죠. 인내하면서.
좀 여기 스태프들, 우리 목사님들, 또 교사 선생님들을 보면서 아이들 한 명 한 명 그들이 뭐 이렇게 변화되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감동이 되었고, 또 그래서 우리 목사님의 어떤 마인드를 많이 접목을 해서 제가 이제 교회에서 하려고 하는데 하고 있는데 잘 안 돼요. 예. 그렇지만 어쨌든 여기 와서 다시 도전이 되었고 좀 DNA를 제가 공급을 받아서 좀 열정이 좀 식었는데 그 열정을 좀 회복하고 돌아가는 그런 과정인 것 같아요.
부모님들, 우리 아이들은 여전히 스마트폰을 볼 거고 PC방에 갈 거고 또 이렇게 부모님께 또 여전한 방식으로 소리를 지를 것 같다는 것에 제가 더 확신이 가네요. 그렇지만 우리가 13바퀴의 그 여리고성을 돌고 나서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처럼 청소년부 12번의 수련회를 거치고 청년부 수련회 때 13번째 우리 아이들의 여리고성이 무너질 거라고 확신합니다. 그러니 우리 부모님들 여전한 방식으로 수련회 보내주시고 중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